그림같이 반지름 길이가 1이고 중심각 크기가 2분의 파인 부채꼴 OAB가 있다. 호 AB의 점 P에서 선분 OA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하고, 이 P에서 이렇게 수직으로 내는 거 H고요. 그 다음에 이 삼각형에서 이 각을 2등분합니다. 이렇게 만나는 점 S. 그래서 이 그림 모양 이렇게 설명되어 있는 거고요. 이때 자, 이 넓이가 F세타, 이쪽 넓이가 G세타. 네, limit 세타가 0으로 갈 때 F세타분의 세타 세제곱 곱하기 G세타의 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넓이를 다 세타로 표현을 해주면 되겠죠. 하나씩 볼게요. 자, 이 각을 2등분했어요. 자, 그럼 이 각을 제가 알파라고 해볼게요. 알파, 알파, 여기 직각이죠. 세타와 2알파 더한 게 세타 더하기 2알파가 2분의 파이가 되겠네요. 이렇게. 그러면 2알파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길이가 반지름 1, 이것도 1이죠. 그럼 이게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 되겠죠. 이등변 삼각형 되고 이쪽 각도 2알파가 됩니다. 그러면 이쪽 각이 삼각형 내각이 파이에서 4알파를 빼주면 되겠죠. 여기서 4알파 값이 파이 마이너스 2세타가 돼요. 그래서 요거 대신에 파이 마이너스 2세타를 대입을 하면 파이 사라지고 결국 2세타가 됩니다. 그래서 쭉 해보면 여기가 2세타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일단 좀 지울게요. 여기는. 그런 다음에 자, 요 넓이를 구하는 거죠. 길이 같은 것 좀 알아내 보면 자, 요쪽 길이가, 요 길이가 요 직각삼각형에서 요거 1이기 때문에 요 길이가 1이니까 1 곱하기 코사인 해주면 요 길이가 나오죠. 그러니까 1 곱하기 코사인 2세타니까 그냥 코사인 2세타가 되겠네요. 그러면 요 나머지 길이는 전체 길이 1에서 코사인 2세타를 빼주면 되겠죠. 1 마이너스 코사인 2세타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쪽 길이 알면 넓이 구할 수 있겠네요. 자, 요 길이는 요 직각삼각형에서 요 길이 곱하기 탄젠트 알파를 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쪽 길이는 1 마이너스 코사인 2세타 곱하기 탄젠트 알파가 돼요. 그러면 이제 F세타 나오겠네요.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해주면 되겠죠. F세타 분모니까 또 분모 다 써볼까요? 2분의 1 곱하기 1 마이너스 코사인 2세타 그리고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곱하기 탄젠트 알파니까 이거 제곱에 탄젠트 알파 이렇게 됩니다. 이게 F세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G세타는요, 이 넓이를 이 삼각형 전체, 자, 이 넓이를 구한 다음에, 자, 이걸 밑변으로 보면은 여기 각을 2등분했기 때문에 이 길이 b로다가 얘를 나눠주면 되죠. 그렇죠? 그걸 이용하겠습니다. 먼저 이 넓이를 구해볼게요. 그러면 길이를 구해보면 이 길이가, 자, 이 삼각형, 직각삼각형에서, 자, 여기가 1이죠. 그 다음에 여기 알파니까 여기 탄젠트 알파가 됩니다. 그리고 높이는 그냥 코사인 2세타가 되겠죠. 곱하기 2분의 1 해주면 탄젠트 알파 코사인 2세타 곱하기 2분의 1 해주면 요 삼각형 넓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요 B를 알기 위해서, 자, 요거와 요거를 알아내야 됩니다. 근데 자, 요쪽 길이를 구해볼게요. 여기 아까 이등변 삼각형이었기 때문에 이걸 반을 이렇게 자르면 이쪽이 하나가 세타가 되겠죠. 세타가 되고 요 길이가 1입니다. 그럼 요 관계가 사인이기 때문에 이쪽 길이가 사인 세타가 돼요. 그거 두 배니까 이쪽 전체 길이는 2 사인 세타가 됩니다. 2 사인 세타. 이쪽 길이는 1. 그래서 이 비율이 1대 2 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아까 이 넓이, 전체 넓이를 1 플러스 2 사인 세타분의 2 사인 세타 이렇게 곱해주면은 이쪽 부분에 해당하는 넓이가 나옵니다. 자, 여기 이제 대입해서 풀면 되겠죠. 세타 세제곱이 있고요. 자, G세타가 이겁니다. 이거 2 이렇게 약분되고 분모가 1 플러스 2 사인 세타 이렇게 1 플러스 2 사인 세타 분의 분자가 탄젠트 그다음에 코사인 2세타, 탄젠트 알파 코사인 2세타 그 다음에 여기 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세타를 0으로 보내보면요. 일단 요 알파를 볼게요. 세타가 0으로 가면은 2알파 값이 2분의 파이가 되죠. 그럼 알파는 4분의 파이로 갑니다. 세타가 0으로 가면 알파는 4분의 파이. 그럼 탄젠트 이게 4분의 파이 1이죠. 그럼 1 곱해준 거니까 사라질 거고요. 탄젠트 알파 이렇게 사라집니다. 사라지고요. 그 다음에 0, 코사인 0은 1이니까 이것도 사라지겠죠. 이렇게. 1 플러스 2 사인 세타인데 사인 세타도 0으로 하니까 2 사인 세타 이것도 사라집니다. 분모 1이니까 이것도 별로 의미가 없겠네요. 이렇게. 자, 그래서 좀 간단히 보면은 자, 위에는 세타 세제곱, 그리고 사인 세타는 세타 0으로 가면 그냥 세타와 같아지죠. 그래서 그냥 세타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분자는 세타의 4제곱 이렇게 되고요. 자, 분모 자, 2분의 1에 자, 1 빼기 코사인 2세타의 이렇게 제곱인데 이 부분이 어떻게 되나 볼게요. 우리가 보통 1 빼기 코사인 세타 이렇게 있으면 이거를 변형시켜 보면은 분자 분모에 1 플러스 코사인 세타 곱하면요, 1 빼기 코사인 제곱, 그다음에 1 플러스 코사인 이렇게 돼서 0으로 가면은 요게 사인 제곱과 같아지고요. 사인 제곱 세타, 요거는 1 더하기 1, 2. 결국 2분의 사인 제곱 세타 돼서 2분의 세타 제곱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2분의 세타 제곱으로 가요. 그러면 세타 4제곱, 이것도 세타 4제곱 사라지고 계수만 계산해 주면 되겠죠. 근데 아까 여기서 제가 여기는 세타인데 여기 2세타죠. 2세타니까 이 부분이 2세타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2분의 2세타의 제곱. 그래서 이걸 계산하면은 2분의 요 안쪽이요. 2분의 4니까 2가 되고요. 2의 제곱은 4. 거기에 2분의 1 곱하면 2가 되겠네요. 분모가 2, 분자는 1이니까 2분의 1이 됩니다. 이 값은 2분의 1로 가고 K값 2분의 1이고요. 곱하기 100을 했으니까 최종 답은 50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